어, 지난 주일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참 빛 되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각 사람을 비추는 빛으로, 어, 생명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사실 그 참빛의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계셔도 아무런 지장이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참 큰 감사의 거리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그 빛으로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죄와 사망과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밝은 빛을 만나게 되었고, 그 빛으로 인해서 이제 정말 참빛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그리스도의 그 빛을 경험한 빛의 자녀의 신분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난 주일에 했던 설교의 후속편 같은 마음으로 그러면 빛의 자녀답게 살아간다는 게 과연 어떤 삶, 삶일까라는 부분을 짧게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일에 한 음원이 발매되었는데요. 이 가요입니다. 근데 이 가요가 발매되고 불과 이 개월 만에 올 겨울에 각종 음악 차트 일 위를 휩쓸면서 정말 새로운 국민 위로송으로 등극한 노래가 하나 있는데요. 이게 바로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황가람이라는 가수가 부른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워낙 이 곡이 이슈가 되다 보니까 이 한번 찾아서 들어보게 되었는데요. 이 황가람이라는 가수의 허스키한 그런 호소력 짙은 보컬도 너무 좋긴 했지만 이 곡의 가사가 담고 있는 메시지가 정말 너무 큰 울림으로 저에게도 다가왔습니다. 아, 그래서 파격적으로 오늘 설교 시간에 가요를 좀 청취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한 일 분 정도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멋지죠? 네, 가사가 너무 주옥 같지 않습니까? 나는 내가 네, 이렇게 이런 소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말고 옥구슬 소리가 나와가지고. 네. 어, 이 가사는 자신을 빛나는 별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사실은 내가 개똥벌레, 반딧불이죠. 반딧불이었다는 과정을 깨닫는 과정을 표현한 그런 노래입니다. 하지만 어, 이런 깨달음 속에서도 자기가 반딧불, 그냥 굉장히 초라한 한 마리의 벌레라는 사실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괜찮다는 거예요. 자신의 가치를 여전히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이 낼 수 있는 빛을 밝히겠다는, 그게 이 가사의 핵심 메시지죠. 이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어일으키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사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제각각 성공과 인기와 명예와 부와 이런 모든 것들을 꿈꾸면서 우리 모두는 한 번쯤은 다 자신의 인생이 조금은 특별한 인생이 되고 싶다는 생각들을 살아가면서 다 하게 됩니다. 특별한 존재가 되고자 하는 깊은 열망이 우리 모두 안에는 다 있어요. 그러나 인생을 살면서 어느 순간 깨닫게 되죠. 아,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진짜 하나도 없구나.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좌절과 실패와 나의 인생의 또 삶의 한계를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어느 순간 위축되고 꿈을 포기하게 되고, 아유 뭐 사는 게 다 그렇지 라고 스스로를 그냥 위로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무기력하게 살아가게 되는 게 사실 현대인들의 대부분 사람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노래가 정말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로 그러한 현실을 직면한 후에도 여전히 자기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빛을 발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의지를 담고 있는 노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이상하게 자꾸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이 사건과 또 예수님의 존재, 그리고 그 예수님의 빛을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빛의 자녀로서의 우리의 삶이 이 반딧불과 같은 삶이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노래들 이게 직업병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가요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뭐 묵상이 되더라고요. 아, 맞아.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로 이 유행가 가사의 고백처럼 나는 반딧불이지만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라는 이 확신과 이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 이 신뢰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바탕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요, 예수님 역시도 이 땅에 커다란 빛으로 오신 게 아니었어요. 정말 초라하고 작은 빛으로 이 땅 가운데 탄생하셨습니다. 작은 아기로 태어나셨고요. 그리고 베들레헴 마구간 가장 낮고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왕이 태어날 거라고 믿고 동방박사들이 큰 별을 본 다음에 우와, 왕의 별이 떴다, 왕이 태어날까 봐, 왕이 태어날 건가 봐 라고 하면서 많은 동방박사들이 그 긴 광야의 시간들을 낙타를 타면서 막 쫓아왔잖아요. 그러면서 별을 쫓아서 하루 이틀 삼 일 계속 쫓아오면서 언젠지 모르는 그 긴 여행을 끝나고 마지막 드디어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자리가 어디였습니까? 마구간이었죠. 오, 수학 대단한데? 네, 네. 달란트를 줘야 될 것 같은. 네, 네, 네. 여러분, 동방박사들은 아마 출발하기 전에 분명히 이 별은 어느 나라의 왕궁으로 갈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왕의 별이었거든요. 아마 유대 땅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야, 예루살렘이구나, 예루살렘에서 왕이 태어났구나 라는 확신이 동방박사들 마음 안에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예루살렘을 거쳐 지나가서 더 내려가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예요. 동방박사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로 가는 거지? 근데 결국 도달한 곳이 어디였습니까? 베들레헴의 초라한 마구간이었어요. 너무나 이해 안 되는 상황이고 너무나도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기대하는 구원자, 세상이 기대하는 통치자는 그런 작고 초라한 빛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우리가 지난 주일 함께 나눈 요한복음 일 장 말씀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 빛이 큰 빛으로 예루살렘 왕궁의 왕자 자리에 임했다면 세상이 왜 깨닫지 못했겠습니까? 단번에 알죠. 그 빛이 로마의 통치에서 해방시켜줄 강력한 지도자의 빛으로 임했다면 왜 세상이 예수님을 배척했겠습니까? 당연히 받아들였겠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빛은요, 탄생에서부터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너무 힘없고 초라한 모습으로, 너무 무기력한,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그 초라한 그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그 죽기까지 예수님의 모든 삶은요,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반딧불처럼 초라하기 그지없는 작은 빛에 불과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 작은 빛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작은 빛으로 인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것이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그 빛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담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어, 제가 만든 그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어, 제 곡 중에 어, 이렇게 별로 히트한 곡이 없지만 그나마 어, 이렇게 많이 알려진 곡이 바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곡인데요. 이 사, 어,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 찬양의 가사에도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 사랑 모른다 해도, 세상은 그 사랑 조롱하여도, 당신 안에 감추인 보석 같은 사랑 당신을 통해 빛나게 되리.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소유한 자임을 믿습니다. 비록 그 빛이 여러분 화려하지 않고 또 대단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저 내게 허락하신 그 반딧불 같은 작은 빛이라 할지라도 내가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관계들 가운데서 그리스도께서 내게 허락하신 생명과 그 구원의 빛을 내 안에 간직한 채 내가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 빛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을 변화시키실 것이고, 이 빛을 통해서 믿지 않는 우리의 가정이, 믿지 않는 우리의 친척들이, 믿지 않는 내 친구들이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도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정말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기를 정말 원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빛이 많은 사람들이 혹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대하는 그런 빛과는 방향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더 큰 빛, 더 영향력 있는 빛, 더 형통한 빛을 쫓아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대부분의 신앙인들의 모습일 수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서 복음을 영접하면서 우리 안에 기대가 있는 거죠. 아, 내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 더 큰 영향력을 미치고 싶다. 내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 더 형통한 삶을 살고 싶다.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헌금생활 잘 해가지고 물질적으로 축복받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다. 이런 마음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는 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자라오면서요, 저희 부모님도 목회를 하셨고 저도 모태신앙인데, 네가 잘 돼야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네가 좋은 대학 가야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네가 성공해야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고 살았어요. 하지만 세상 사람들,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 세상 사람들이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형통과 성공 혹은 엄청나게 화려한 교회의 건물이나 이런 성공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 모습을 통해서 와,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할까요? 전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화려하지 않아도 대단하지 않아도 소소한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을 주목할 것입니다. 아, 제가 교회 다닌다 그러는데, 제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와, 저 사람의 삶을 보면 정말 모든 일상 속에서 행동과 태도와 입술과 말하는 모든 언어 습관과 하나하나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날 때에, 예수님의 빛이 드러날 때에 비로소 그 사람을 통해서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성공과 우리의 부와 우리의 명예와 우리의 형통이 그들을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반딧불과 같이 작은 빛이지만 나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께서 내게 비춰주신 그 생명의 빛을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비춰주는 우리 교회가 지향하고 있는 삶의 예배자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서 착한 행실이라는 것은 단순한 의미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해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과 존재를 드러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 비추어주신 그 빛을 우리가 잘 간직하면서 나의 삶의 일상을 통해서 대단히 화려하고 대단히 영향력 있고 대단히 많은 업적을 남기는 삶이 아니다 하더라도 비록 여전히 나도 동일하게 내 삶에 문제가 있고 해결돼야 되는 기도 제목이 있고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을 내 앞을 가로막고 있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그 삶에서 하나님의 빛을 담고 그 빛을 사람들에게 겸손히 흘려보내고 나의 삶과 태도와 모습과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이 그들에게 전달되어지고 비춰질 수 있게 하는 그 삶, 바로 그러한 삶이 착한 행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 비춰주신 그 빛을 잘 흘려보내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참빛의 영광을 포기하시고 각 사람에게 임하는 빛으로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깨닫지 못할 만큼 작고 초라한 빛으로 이 땅을 비추셨어요.
하지만 그 빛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순교를 각오한 초대교회를 낳았고요. 초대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폭발적으로 이 작은 빛이 많은 사람들, 각 사람에게 빛이 비춰지고 그 각 사람들 안에 있었던 작은 빛들이 모아지고 모아지면서 로마를 변화시키고요. 결국 로마가 당시에 열방의 지배국이었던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 이 복음은 동서남북으로 확장되어서 온 열방까지 흘러가게 되었고, 수천 년이 지금, 지금 이 시간에도 여전히 복음은 힘있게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있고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짙고 어두운 밤하늘과 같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빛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반딧불과 같이 이게 무슨 영향력을 낼까, 그런 의구심이 들 때도 있어요, 사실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 안에 있는 이 반딧불과 같은 작은 불빛이라고 하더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담아주신 이 생명과 구원의 빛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작지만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그런 삶의 예배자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큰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빛을 증명하는 존재가 아니라 삶으로 증명해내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은 날마다 우리 안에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